귀여운 카카오, 산리오 캐릭터들이 총출동했어요. 춘식이 칫솔 살균기부터 스위치까지 깜찍한 아이템들을 만나봐요. 5위입니다. 귀여운 카카오프렌즈 캐릭터 칫솔 살균기로 10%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위생적인 칫솔 관리를 25,000원에 만나보세요. 춘식이, 어피치, 라이언과 함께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베어 누아트 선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시원함을 휴대하며 어디든 함께할 수 있어요. 60% 파격 할인된 5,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함께 동물의 숲 민트 캐릭터로 더욱 즐거운 게임을 경험하세요. 스틸인터렉티브 엣지 레볼루션으로 레트로 게임의 즐거움을 만끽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깜찍한 팬더 캐릭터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노바리빙 LCD 체중계가 귀여운 디자인과 함께 정확한 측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7% 할인된 12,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즈 미니 비데 물티슈 리필형 12개 세트로 깔끔함을 경험해보세요. 앙증맞은 디자인과 휴대성을 갖춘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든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